우리는 매 순간의 선택 속에서 살아요. 근데 이 선택을 잘해야 되냐 못해야 되냐를 맨날 여기 물어보러 오잖아. 이 사람 만나야 돼요? 만나지 말아야 돼요? 이 사람이 인연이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선생님께서 또 저 운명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제 항상 다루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굳이 점을 보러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많겠죠. 대부분의 모든 종교는 믿음으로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갖고 살면 내 운명은 뭐 극복할 수 있다. 뭘 극복해? 이미 정해져 있는데 <laughs> 볼 것도 없고 다닐 것도 없고 믿을 것도 없지. 응애하는 순간에 정해져 있다면. 근데 우리의 뇌는, 우리의 마음은 수시로 생각을 하고 수시로 마음이 바뀌고 수시로 막 1초에 감독님 하루에 생각을 한 걸 쭉 눈 떠서 잘 때까지 적는다면 A4 용지를 몇 장 나올 것 같아요. 어마무지 나오더라고. 내가 적어봤어. 생각하는 것마다 다 그래도 적는다고 적었더니 노트 한 권이 나왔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보고서 내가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했단 말이야? 이런 걸 알았거든요. 그러면 마음의 변화를 다 적어본다면 그 마음의 변화는 무지하게 많겠지? 그러면 우리 마음의 힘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내가 원래 타고나기를 이렇게 살으라고 정해져 있는데 이 마음이라는 게 생각이라는 게 바꿔지는 거야 자꾸. 이게 왜 그럴까? 신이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권리를 줬어요. 선택을 해라. A를 선택할 것이냐 B를 선택할 것이냐는 나의 권리야. 여기 와서 상담을 하고 들을 것이냐 말 것이냐는 여러분들의 권리야. 그래서 내가 좋은 걸 먹을 건지 라면 먹을 건지 밥 먹을 건지 늘 선택 속에 살아요 우리가. 그래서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선택할 권리를 신이 2%의 공간에 여백을 남겨놓은 거야. 신이 관여하지 않는 부분. 이거는 너희들의 업이고 너희들의 잘못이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남편하고 뒤지게 싸웠단 말이야. 난 여기서 못 살아. 난 나가버릴 거야. 나가버렸어. 그래서 나가는데 나가고 나니까 후회가 되는 거야. 땡표치고. 너무 더워. 근데 들어오자니 미안해. 이러기 자존심 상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영원히 노숙자로 사는 거야. 선택을 거기서도 해야 되죠. 나가는 순간에도 선택을 해야 돼. 근데 나갈까 말까? 열받았으니까 나가. 짐 싸면서도 선택하면서 나갔잖아. 나가서 다시 들어올 것인가 말 것인가 또 선택해야 돼. 우리는 매 순간의 선택 속에서 살아요. 근데 이 선택을 잘해야 되냐 못해야 되냐를 맨날 여기 물어보러 오잖아. 이 사람 만나야 돼요? 만나지 말아야 돼요? 이 사람이 인연이에요? 아니에요? 이 사람 이 사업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하면 내가 망할까요? 망할까요? 이게 선택의 2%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꾸 여기 오시게 되는 거예요. 하늘은 2%의 선택권을 여러분들한테 줬습니다. 권한을 준 거야. 신이. 나는 여기까지는 관여하지 않을게. 긍정을 선택할 것이냐 부정을 선택할 것이냐 여러분들이 선택하세요 라고 하늘이 여러분들한테 줬다면 그걸 내가 답을 못 찾겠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점을 보러 오시는 거야.
그래서 이 선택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러 오시는 거죠. 나의 생각의 점검, 마음의 점검. 그래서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건지, 집을 뛰쳐나가시면 당신 노숙자 됩니다. 그 순간을 참아야 됩니다. 라고 <laughs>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점을 보러 오시는 거죠. 구설이 있고 관재수가 있으니 남의 일에 끼지 말고 음주운전 하지 말고 사거리에 삼거리에서 사고 날 일이 있으니까 절대로 가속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 우리가 해주잖아요. 올해 사고 수 있다. 선생님 어떻게 해요? 사고 부적 써주고 조심하세요. 사고 안 나지는 않아. 나긴 나. 나더라도 어떻게? 그냥 접촉사고. 이 정도는 맞는 거지. 큰 사고 날 거를 없애주지는 않아요. 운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98%는 당할 거 아니에요. 2%는 선택권에서 막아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2%가요, 여러분들 굉장히 큰 거야. 2%의 악연을 만날 수도 있고요. 2%에 내가 대박이 나서 정말 하루아침에 그냥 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2%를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신다면 올해 구설수도 막아가실 수 있고, 삼재 않았지만 삼재의 액운도 막아갈 수 있고, 여러분들의 관재도 풀어갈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사업에 대박 날 수도 있고요. 앞전에 만난 모든 부정들, 우리가 사업하면서 안 되는 것들도 막아가고 풀어갈 수 있고, 또 어떻게 조상의 포인트도 쌓아갈 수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오셔서 점을 보셔야 내 운명이 조금 어려운 점, 액운은 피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뭐 신봉하고 신뢰한다, 타로, 명리, 뭐 각자의 이 믿음이 있지만 저희는 무속신앙이랑 토속신앙, 하늘과 땅을 믿고 하늘과 땅을 보고 빌고 산을 보고 빌고 바다를 보고 빌고 모든 신에게 빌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신은 착하다고 했잖아. 부처님한테도 열심히 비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신들을 믿고 선택권을 같이 의논하면서 풀어가신다면 여기 신의 영역에서 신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맞춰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2% 부족한 인생을 채워가신다면 저는 보셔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보시고 1년 12달 액운도 막으시고 복록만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복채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복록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